행복한 아침입니다. 오월 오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. 여호수아 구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저항에 대하여 묵상하겠습니다. 여호수아는 아이성에서의 승리 직후 이스라엘 전체가 모이는 집회를 에발산에서 개최했습니다. 그 집회에서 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며 모세의 율법에 담긴 모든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했습니다. 가나안 거주민과 주변 왕들은 이 소문을 듣고 적잖이 분노하였고 놀랐을 것입니다. 모든 왕들은 합심하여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선포하기에 이르렀고 결사항전의 각오를 다졌습니다. 우리가 악과 싸우려 할 때 사탄 역시 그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. 어떻게든 우리를 죄악의 늪에 가두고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총력전을 벌일 것입니다. 우리가 악과 싸우기 위해서는 사탄에 못지않은 굳은 결심이 필요할 것입니다.